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한국인 한 300여 명이 지금 이제 집단으로 구금되는 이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걸 놓고 지금 국내 언론들의 보도가 상당히 이제 문제가 많다, 이런 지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마치 그 트럼프 정부가 집단적으로 구금하는 이라는 것이 트럼프 정부의 그 이민 정책의 문제점을 보여준 것이라는 등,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정권이 무슨 뭐 발빠르게 대처를 해서 한국인들이 조기에 석방이 될 수 있었다는 등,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한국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관련된 한국 뉴스를 보면서 이번 상황에 대해서, 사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상을 파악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국내에 있는 한국인들만 모르는 이런 그 상황으로 왜곡돼 가지고 가가지고 황당하게 자 이재명 정권에게 어떻게 보면 뭐 이재명 정권을 미화시키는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작용할 조짐이 좀 보이고 있는데 그건 성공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그 매체들이 잘못을 트럼프 대통령이나 트럼프 정부, 미국 정부로 돌리는 듯한 이런 식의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그쪽으로 영향받을 가능성은 없어요. 왜냐? 미국 언론들을 보게 되면은 한국 언론이 보도하지 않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한국인들이 모르는 이번 사태에서 지금 한국 정부나 그 다음에 이 미국에 지금 이제 투자하고 있는 한국의 기업들이 어떤 점들을 잘못하고 있는가, 이런 점들이 미국 언론들의 보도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가장 큰 게 지금 지속적으로 문제가 제기되어 왔는데 이것이 개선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미국의 그 단속국이 가가지고 단속한 게 아니고 오랫동안 누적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지금 미국 언론들에 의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 한국에서 이런 것이 잘 감춰지고 있어요. 정권의 그 누가 될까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심각한 부분인데 해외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국내 어떤 우파 매체라든지 이런 데서 국내에서 보도하지 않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지금 국내에 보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그 정치적 꼼수는 오래 갈 수 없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좀 심각한 문제들이 하나하나 미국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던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선 부당 해고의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이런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현지 노조인 UA Local 188은 수개월 전 현장에서 일하던 용접공, 배관공이 65명이 해고됐다, 이런 사실을 밝혔어요. 이게 이제 미국 언론에 보도가 된 겁니다. 이게 이런 언론들이 뉴욕 타임스라든지 월스트리트 저널 이런 데서 이런 것들을 보도를 했어요. 근데 한국에 이게 보도가 안 되고 있었던 것인데 미국 언론의 보도를 갖고 한국의 이제 일부 우파 매체들이 보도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당연히 이걸 봤겠죠. 그래서 문제는 이들이 정당한 사유가 없이 쫓겨났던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드러나고 있고, 그 자리에 그러니까 합법적인 근로자들이 쫓겨나고 미국 근로자가 쫓겨나고 불법 체류 노동자 내지는 한국인 근로자들로 채워진 이런 부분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대해서.
이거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이런 것들이 제대로 지금 국내 언론엔 제대로 보도가 되지 않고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아부하는 이런 식의 그 보도만 지금 이어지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이게 문제점이라고 보는 것이고. 자, 두 번째는 이것도 심각한 것인데 산재 사망 사고 이런 부분도 국내 언론들이 거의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미국에서 한국에서도 뭐 이재명이가 이율 배반자인 게 이거 굉장히 중시하고 뭐 공장문을 폐쇄시킨다 이래놓고 정작 이 지금 미국에 투자돼 있는 우리 한국 기업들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를 이재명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게. 이 부분에서 싹 입을 닫고 국내 언론도 사실상 거의 입을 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 전문지들이 이렇게 보도한 바에 하면 지난 2년간 이번에 이 공사 현장에서 3명이 목숨을 잃었다. 2년간 가장 최근에는 지난 5월 27살 노동자가 지게차 사고로 숨진 이런 사실이 있었어요. 이런 거 저런 거 해가지고 불법 체류, 산재 사망 뭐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미국의 이 단속국에 제보가 들어왔던 것이죠. 그래서 몇 개월 동안 쌓여가지고 요번에 지금 단속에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게 무조건 뭐 트럼프 정부의 이민 뭐 단속, 불법 이민 단속 이것이 너무 과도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도가 국내 언론들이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데 그는 맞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를 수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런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산재 사망 사고는 이게 미국 산업안전보건청이 조사에 착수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한국 언론에서는 거의 이런 것들이 지금 보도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한국 노동자든 미국 노동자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보도되지 않는 건 역시 이제 지금 석방도 그렇죠. 석방도 이 석방이 아니고 사실상 뭐 강제 추방, 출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석방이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 것도 참 그 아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역시 이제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 정부의 문제점, 해외 나가 있는 우리 기업들의 여러 가지 문제점, 이런 부분으로 이게 가게 되면은 이제 역시 뭐 했느냐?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비판이 커지는 거, 이 부분을 이제 이 언론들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사실상 이런 부분을 제대로 보도를 안 하고 완전히 그 뭐 재외국민을 보호했다, 석방시켰다, 뭐 짜잔 해가면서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그 해고 문제, 산재 문제, 심각한 문제들이 이게 부각이 되면 이재명 정권의 요번에 이 성과가 퇴색되니까 이걸 보도를 안 한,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이게 지금 편파 왜곡적인 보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언론들이 대기업 광고에 의존하고 있는 거, 현대, LG 등등. 그래서 이런 그 기업들 눈치 보고 이재명 정권 눈치 보고 이런 식으로 지금 국내 언론들이 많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거 상당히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이 오래 갈 수가 없고 이게 하나하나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다. 외국 언론들이 자, 이 부분을 쫙 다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번 사건으로 해서 뭐 지금 이제 한미 간의 협정, 이게 이제 문서화를 앞두고 있는데 트럼프 정부에게 혹시 불리하게 갈까, 이거는 완전히 잘못 생각되는 것이고, 트럼프 정부는 양쪽의 그 보도, 정보를 다 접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딱 봤을 때 상당히 트럼프 대통령으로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오랫동안 이런 일이 불법 체류가 있었고 산재 사고가 있었고 사망 사고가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미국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뭐 그 전부터 알고 있었겠지만 미국 언론의 보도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뭐 우리 그 미국의 책임이 있고 이재명 정권이 뭘 다 잘한 것처럼 이런 식의 그 보도는 상당히 냄새난다, 유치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또 하나 이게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이 요번에 또 좀 지적이 되고 있는 게 지금 현지에 있는 파견됐던 근로자들을 통해서 또 근로자들을 만나본 관계자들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게 이게 지금 미국에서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문제시하고 오랫동안 이게 이제 쭉 제보가 들어갔기 때문에 곧 단속이 나온다 나온다 이런 얘기가 오랫동안 오래전부터 이게 돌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근데 미국에 있는 우리 그 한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거의 그 대처를 안 했다 이런 얘기가 지금 현지에 있는 요번에 파견된 근로자들 또 가족들 통해서 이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뭐 하고 있는 것이냐, 정부가 뭐 하고 있는 것이냐. 이재명이 뭐 집권하자마자 미국 대사를 갖다가 이제 경질시켜버렸죠. 그리고 뒤늦게 뭐 이제 임명을 했지만 아직 아그레망도 받지 못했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 한미 이 뭡니까 이 협정하면서 상당히 어려움에 처하고 어리석은 짓을 한 거죠, 지금 이게. 정치적 목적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오히려 하나하나 드러나는 이런 상황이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